안녕하세요. 통통 튀는 매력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통통부동산TV 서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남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한 언덕 위에서 미조 앞바다를 한눈에 내다볼 수 있는 관리가 아주 잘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신축한 지 5년 정도 됐지만 주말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서 내 외부 모두 신축 당시의 상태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언덕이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여 막힘없는 시야를 자랑합니다. 마을에서 너무 떨어져 있지도 너무 가깝지도 않은 위치여서 조용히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위에 초등학교, 중학교 및 각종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 어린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주택입니다. 아름다운 남해 바다 전망뿐 아니라 인프라가 잘 갖춰진 남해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입지 조건 설명드리기 전에 매매 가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입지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 위치에 있으며 미조면 사무소, 파출소, 우체국, 보건지소 등 공공기관과 하나로마트, 편의점, 시장, 주유소 등 각종 편의시설이 위치한 미조면 소재지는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있으며 미조초등학교, 미조중학교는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개장한 남해의 새로운 명소는 솔비치 남해는 차량으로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주위에 몽돌해수욕장이나 송정해수욕장, 상주해수욕장 등이 차량으로 15분 거리 내에 위치하여 여름철에 해수욕을 즐기기도 아주 좋습니다. 남해에는 해수욕장 이외에도 각종 관광명소들이 많아 주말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택에 대한 공부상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대략적인 경계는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88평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주위 학교가 있어 상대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방향은 바다 조망 기준 북동향이며 언덕 위 최상단에 위치해 있어 일조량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해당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20년 3월 18일이며 경량철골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약 27평이며 거실, 주방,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다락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생활용수는 상수도, 오수는 오수관로를 통해 처리됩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미조 앞바다와 미조항을 한눈에 내다볼 수 있는 최상단에 위치한 아주 관리 잘된 신축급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통통부동산TV 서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